네, 기온이 내려가는 시기가 되면 실내 온도 유지를 위해서 난방 시스템을 가동하게 되는데요. 이때 가장 걱정스러운 게 아무래도 난방비겠죠. 이 난방비는 절감하면서도 누구나 쉽게 시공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DIY 모듈형 난방 시스템을 개발한 곳이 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바닥 난방으로 대표되는 우리나라 전통의 주택 난방 방식은 현대에 들어 주거 형태의 급격한 변화에도 불구하고 그 기본적인 틀을 굳건히 유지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시멘트를 이용하여 바닥을 마감하는 습식 난방 시공의 여러 단점을 보완, DIY가 가능한 건식 온수 난방 시스템을 개발, 보급하고 있는 전문기업이 있어 찾아가 보았다.
네, 오늘은요, 이 난방 시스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곳이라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이 자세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이제 기존 습식 난방의 모든 단점을 보완해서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건식 온수 난방 패널을 생산하는 회사인데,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는 DIY 형태로 제작해서 생산하고 판매하고 시공까지 해주는 그 회사입니다.
공사 기간이 오래 걸리고 전문적 시공이 필요한 습식 시공에 비해 건식 시공은 공사 기간이 짧고 누구나 시공이 가능할 뿐 아니라 하자 보수가 간편하므로 최근 많은 소비자들이 건식 시공을 선호하고 있는 추세.
이게 이제 저희는 유일하게 국내에서 접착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존에 갖고 있는 제품들의 단점을 다 보완을 해가지고 꿀렁거림이나 소음 현상을 다 제거를 했고, 저희 모듈판은 이제 정형화된 모듈판으로서 어떤 형태든지 집 구조에 따라서 모든 부분들을 다 설치할 수 있고, 그 모듈판 안에 이제 난방 배관이 자유자재로 누구나 설치할 수 있게 그런 시스템으로 설치되어 있고, 기존 난방비 대신에 30% 이상 절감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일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설치가 가능한 이 기업의 건식 온수 난방 시스템은 친환경 소재의 난연 EPS로 특수 제작된 하부 모듈판이 차별화된 기술력이라 할 수 있는데,
저희 모듈판은 수십 개의 원으로 중첩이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어떤 배관 형성이 자유자재로 어떤 방향으로도 갈 수 있고, 그다음에 하중 지지대 핀이 있어서 모든 하중을 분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요 저희 모듈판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업이 개발한 하부 모듈판은 어느 정도의 하중을 견딜 수 있는지 궁금한데 실험을 통해 직접 알아보도록 하자.
요건 난연 스티로폰인데, 스티로폰 위에 이렇게 배관이 형성이 되고 하중 지지대가 박혀 있습니다. 방열판, 요게 이제 GI 아연 도금된 강판인데, 시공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저희는 이제 시공이 다 끝나는 겁니다. 일단 밸브도 아무런 이상이 없도록, 또 그것도 얼마만큼 무게에 견딜 수 있는지 차량을 통과시켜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티로폼 재질의 모듈판에 아연 도금 강판이 접착되어 있는 이 난방 시스템.
1톤 트럭이 그 위를 통과하면 과연 견딜 수 있을까?
네, 지금 1톤 트럭으로 이 위를 왔다 갔다 했는데 어떤지 한번 볼까요?
네.
와, 아니 스티로폼에 이 움푹 패이거나 들어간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네. 이런 부분은 지금 점착제를 띄면서 같이 들어간 거고, 바퀴가 밟고 지나가는 거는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 상태를 보시면은 요 핀이 이제 모든 하중을 받아주기 때문에 이제 좀 이 단열재에는 전혀 영향을 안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단열재가 눌린다, 오래 사용해도 눌린다는 그런 걱정은 이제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난방에 있어서도 굉장히 안전한 시스템이네요.
그렇죠.
이렇듯 우수한 시공성이 돋보이는 이 기업의 건식 난방 시스템은 공사비 절감은 물론 층간소음 감소 효과 및 에너지 효율 극대화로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인 것이 강점인데,
기존 난방 시스템은 설치하는 사람에 따라서 난방 배관 간격이 불규칙하게 형성이 되고 난방 길이도 불규칙하게 형성이 돼서 편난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저희 난방은 모든 게 규격화되어 있기 때문에 설치 간격이나 배관 길이가 다 동일하게 설치됩니다. 바로 방열판에 열이 직접 올라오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이 기존 난방 대비 30% 이상 절감되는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난방 시스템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 개발로 탄생한 혁신적인 제품을 통해 새로운 건축 문화를 창조하고 관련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는 이 기업의 힘찬 발걸음을 기대해본다.
현재 건축물에서 대두되고 있는 층간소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저희 회사는 층간소음과 난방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현재 개발하고 있고, 또한 이제 온수매트에 갖고 있는 단점을 보완한 매트와 난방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겨울에 난방비 걱정 없이 모든 분들이 편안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연구 개발에 더욱 매진하겠습니다.